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것은 바로 박격포 호그덱입니다. 박격포 호그에다가 대포까지 있어서 방어력이 더 좋아졌고 이 엘릭서도 매우 낮기 때문에 아주 빠른 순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랭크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부터 깔끔하게 일단 열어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반대쪽 한번 찔러볼게요. 대기하고 오케이. 그러면 지금 대포를 넣어주면 됩니다. 중간에 중앙쪽에 대포를 넣어주고 뒤쪽에 princess까지 넣어주겠습니다. 어그로를 이렇게 끌어주도록 할게요. 이쪽 방향은 이렇게 도둑을 막아주고 princess 일단 살았어요. 자, 일단 princess로 이득을 좀 받고 다시 호그 들어갈 타이밍이 됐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통나무까지 대기. 오케이. 이러면 아무것도 안 내면 됩니다. 안 내면 됩니다. 오케이. 대포가 이제 다 자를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지금 벌써 피가 칠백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럼 거의 이제 게임을 거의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일단 안정적으로 운영해야 됩니다. 헤비 덱만 아니면 솔직히 여기서 상대가 뒤집기 어려운데 헤비 덱은 좀 뒤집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골렘이나 페카 같은 덱은 한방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을 해서 잘 플레이하셔야 됩니다. 반대쪽에 princess 좀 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단 안전하게 할 거면 중앙에 박격포를 설치해줍니다. 수비적으로 가-, 나겠다는 그런 마인드죠. 대포로 princess 견제. 자, princess 잡았고 저는 지금 princess가 살아있습니다. 부세가. 공격 들어갈게요. 아마 오케이, Dark Prince 나왔고요. 아, 살리지 못했습니다. 일단 타워는 하나 밀었습니다. 이 나무꾼 막으면 이제 상대에 아까, 아까 무리수를 던졌는데 그걸 이제 좀 깔끔하게 막은 거죠. 여기서 이제 제가 많은 피해만 안 입고 이제 막으면 엄청 이득입니다. 오케이, princess 반대쪽에 전 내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통나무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안전하게 중앙에 박격포를 설치하고 하는 것도 있고 호그를 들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첫 경기는 일단 안전하게 잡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수비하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자, 중앙에 타워가 두 개면 뚫기가 힘든데 위치가 엄청 안 좋네요 지금.
이런 식으로 뒤에 princess로 최대한 이득을 봐야 됩니다. 자, 중앙에 박격포 한 개 더. 이거 대포까지 해주면 이거 뚫기가 매우 힘듭니다. 이러면 얘 princess까지 있기 때문에 스펠로 견제하지 않는 이상 막기가 힘들 겁니다. 엄청. 여기 princess. 자, 이렇게 깔끔하게 일 세트 첫 번째 경기 가져왔습니다. 자, 이거 열어주도록 할게요. 하나. 오케이, 볼로까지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한 경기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서는 해골 병사로 스펠을 일단 한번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상대도 한번 풀어보네요. 아, 전 무리수 해볼게요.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아, 이러면 매우 손해입니다. 자, 여기서 princess까지. 이 상대가 들어오는 걸 잘 막아야 되는데 이러면 좀 문제가 생깁니다. 저쪽을 맞아주고 로얄 자이언트를 막아야 됩니다. 저쪽은 좀 맞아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러면 일단 딜교환 저희가 이득입니다. 딜교 성공했고요. 어느 정도 맞아줬다는 마인드죠. 이건 또 방법이 있습니다. 호그라이더 위치를 잘 설치하셔야 됩니다. 이러면 머스킷병을 한 대도 안 맞고 수비하면서 공격까지 들어갈 수 있죠. 한 대. 똑같이 fireball 날려, 날려줍니다. 그럼 타워에 지금 누적들이 들어가면서 나머지까지 다 데미지가 약해졌고, 이제 princess로 전 마무리 지으면 되고, 여기 저는 이제 고블린 캔까지 소환해줄게요. 오! 자, 타이밍 방금 좋았죠? 읽었습니다. 통나무를. <laughs> 엄청난 타이밍. 여기 데미지 또 많이 들어갔죠? 이건 아마 제가 크라운 두 개까지 노려볼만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안전하게 이렇게 박격포를 깔아도 되고, 아니면 호그라이더에 들어가도 됩니다. 사실 박격포는 공격보다는 수비적으로 사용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호그라이더가 공격으로 하기에 리스크가 더 좋, 낮기 때문에. 아, 좀 아깝네요. 위치를 잘 당겨가지고 한 대도 못 맞췄어요. 수비 박격포 들어갑니다. 여기 수비 엄청 잘해야 돼요 이제. 예, princess. 어, princess 견제 들어왔고요. 아, princess 아니네. 박격포 견제 들어온 거네요. 밀어주도록 할게요.
여기 사실 fireball만 던져도 이제 깹니다, 이건. 어, 체력이 팔 남았네요. 호그 한 대 때리면 됩니다. 이렇게 two crown 성공했고, 이제 이건 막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자, 타워를 최대한 많이 설치해서 깨기 힘들게 만들어주고, 자, 이번에도 통나무 타이밍보다 고블린갱 제가 타이밍 노는 속도도 좋았습니다. 어, 땅, 어, 땅 파볼, 오케이. 땅 스펠입니다. 대포 환기 더. 아, 박격포까지. 이렇게 되면 이제, 아, 전 아무것도 이제 안 돼도 사-, 게임이 이제 이깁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제가 두 번째 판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 덱의 좋은 점은 전설이 두 개가 있지만 이 전설이 두 개가 대체가 가능한 정도입니다. 사실 여기 전 통나무 썼지만 감전 쓰셔도 됩니다. 고블린통 같은 데는 어, 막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감전을 쓰면은. 하지만 고블린 갱을 이용해서 막을 수도 있고, 뭐 위험한 경우에는 fireball도 사용하게 되기, 되기 때문에 감전도 공격을 위해서는 좀 더 좋습니다. 수비적으로 하실 거면은 그래도 수비나 아니면은 유용하면서는 고블린통이 더 좋지만 공격적으로는 감전마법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호그라이더가 들어갔을 때 감전마법을 끊어주면 매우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princess, princess도 대체할 수 있는 카드는 좀 있습니다. 바로 일반 카드, 바로 머스킷병. 머스킷병 이런 카드로도 대체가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의 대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전설 없이도 가능합니다. 이 덱을 전설 없이도 사용하셔도 되지만 전설 있으면은 더 효과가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저는 일단 전설을 넣어서 써봤습니다. 이 덱이 일단은 elixir도 매우 낙하, 엘릭서 코스트도 매우 낮고 해서 빠르고 수비적으로 안정된 모양이 보입니다. 다만 라바를 만나면 좀 약하게 그런 점이 있습니다. 라바, 라바 덱을 만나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점수를 쉽게 올릴 수 있는 호그 박격 덱을 알려드려 봤습니다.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